안녕하세요, 크락션입니다. 네, 오늘은 이베코 이십오 톤 카고 차량 오백칠십 마력 차량이 이제 뽑은 지 얼마 됐습니까?
두 달 됐습니다.
두 달. 딱 두 달 된 이만 킬로미터 된 따끈따끈한 새 차가 들어왔습니다. 이 차는 으르렁 터보를 지금 장착할 건데 기존에 달린 차 이전 장착을 하는 차입니다. 이전 장착 하시기 전에 우리 사장님 또 극찬을 해주셨잖아요.
이십오 톤 엑스웨이 오칠공 오는 황병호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사장님 앞전에 어떤 차 타셨습니까?
현대 이십오 톤 엑시언트 몰았습니다.
그 차도 솔직히 제가 기억하기로는 연식이 그리고 오래되지도 않았고 키로수도 많이 되지 않았는데 차를 바꾸시게 된 계기가 뭔데요?
그냥, 그냥 바꿨습니다. <laughs>
<laughs> 그냥 요새 경기 어렵고 일거리가 많이 없다고 하던데 파이팅이 있으시네.
뭐 해보는 거지. <laughs>
으르렁 터보 엑시언트에 장착하고 많이 느꼈을 거 아닙니까?
예.
어떤 점이 좋았습니까?
힘도 많이 좋아지고 이제 연료도 많이 절감되고,
예. 연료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절감됐고 힘은 어느 정도 올라갔는지 좀 자세하게 좀.
힘, 힘은 한 진짜 반단 정도는, 예, 이 정도 올라가고.
반단. 주풍령 올라갈 때 구 단으로 올라가야 될 거 십 단으로 버티면서 올라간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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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딱 예전에 제가 느꼈던 거와 똑같은 뭐 그런 거다 맞죠?
예, 예. 힘은 많이 좋아졌어요.
보통 몇 킬로 타시는데?
아, 한, 그때 한 육백, 하루 육백, 칠백 타면은 십 한 오 리터 정도는, 예, 절감, 예, 절감됐지.
십오 리터 정도는 절감됐다.
그리고 요소수도 절감 좀 되고, 예.
어. 아, 요소수도 절감됐습니까? 아,
뭘 제 느낌에 요소수도 절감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절감. 사장님이 다른 분들, 후배분들 소개를 엄청 많이 시켜줬어. 맞죠? 근데 그 사장님들은 아직 연락이 없던데.
어, 잘 타고 있습니다.
잘 타고 있습니까?
예, 예.
좋다고 합니까?
항상 타고 있습니다. <laughs> 항상 같이 다니니까. 예, 예, 예.
아, 다행이니까 항상 좋다고 하지. 이제 이베코 엑스웨이 오칠공 차량도 으르렁 터보 장착하면 이 차도 역시 힘은 좋은 차지만 지금보다 훨씬 더 좋아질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이제 디피에프 배기 라인 쪽으로 예전 엑시언트보다 더 많이 막혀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마력은 좋지만 마력 좋은 만큼 배기를 더 막아놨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디피에프 막힘 뭐 증세로 출력 저하가 된다든지 그런 부분은 확실히 덜 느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엔진을 빼줌으로써 엔진 모든 관련된 부품들 내구성도 당연히 올라갈 거고요.
뭐 그런 부분은 다 알고 계신다 아닙니까?
예, 예,
온도메다 꼭 확인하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엔진 오일 온도도 한번 체크해 보시고, 그리고 팬클러치 여름철에 이제 고바이 센 고바이 올라갈 때 팬클러치도 몇 번 정도 터지는지 이런 것도 다른 차들하고 뭐 지인 차들 많다 아닙니까? 그런 차들에 비해서 팬클러치가 몇 번 정도 더 터지고 덜 터지고 하는지 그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으르렁터보 이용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으르렁터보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전 장착이 됩니다. 지금 우리 이제 이베코 엑스웨이 오칠공 타시는 사장님처럼 영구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는 거. 이전 장착할 때, 어, 으르렁터보 규격, 사이즈가 다른 부분은 저희들이 무상으로 다 교체를 해드립니다. 으르렁터보 만약에 장착하신 고객님들도 차량 바꾸실 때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며 새 차나 중고차나 할 것 없이 여전히 힘과 연비를 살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